이제 산책할 때는 오늘은 어쩔 수 없이 해장 산책을 가는데 해장 등산 가려다가 뭐 들리시죠? 아, 비가 갑자기 폭우가 내려가지고 가다 포기했습니다. 비도 많이 맞았고요. 우산을 다시 가져오느라고. 아, 솔직히 이런 날씨 너무 좋아. 산에, 그래도 산에 사람이 있지만, 아, 아, 불과, 아, 운치가 아주 그냥 죽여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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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냄새 몸에, 몸에 힘든 거. 와, 비 오는 날은 똑같은 곳에 뭐 우산 들어서 힘든가? 이렇게 육수는 비와 빗물과 육수가 함께 아, 섞이고 있습니다. 아, 이거 사람 맞아. 자, 너무 빗소리가, 빗소리가 안 들리는 데는 왜 안 들릴까요? 같은 비가 오는데 나무들이 적은 곳, 이렇게 뻥뻥 뚫린 걸 우산을 써줘야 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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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도 이제 간만에 오는 건 아니구나. 아, 역시 어느 산이든 힘들어요. 어떤 여건에 따라서. 여건이 없습니다. 아, 그래서 난 모르겠어. 다 힘들어. 아, 그러니까 아마 비, 우산 없이 올라온 사람들이 많을 겁니다. 왜냐하면 내가 며칠째 나왔을 때는 우산이 그렇게 비가 이 정도가 아니었는데, 근데 그래, 아, 이 정도면 한번 가보자. 내가 산책 가려고 했던 것도 아니고. 그런데 갑자기 오늘 비 소식도 없었는데 좀 내린다고 했나? 어, 이쪽은 없었을 텐데. 이제 정상입니다. 자, 운치가 느껴지는 오늘의 해장 산책. 아, 옛날에 이거 치던 좀 창피했는데 사람이 없으니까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재미, 재밌다. 와, 진짜 춤추고 싶다. Party people, party people. 아, 아, 비 안 온다. 아, 이거 봐, 나 꼭 이래. 꼭 올라오고 나서 내려가면 비가 안 와. 이런 된장. 여기까지.